어느 날 예수님께서 아침 일찍 성전에 가셨습니다. 밤새도록 감람산에서 기도하신 주님은 불쌍한 백성들을 찾아 성전으로 들어가신 것입니다. 성전에 들어가서 천국 복음을 가르치셨습니다. 그런데 한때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 간음한 여인을 데리고 와서 예수님께 물었습니다. 선생이여, 이 여자가 간음하다가 현장에서 잡혔나이다. 모세는 율법에 이러한 여자를 돌로 치라 명하였거니와 선생은 어떻게 말하겠나이까? 사실 간음한 여인을 처형하는 데 있어서 예수님의 동의를 얻을 필요는 없었습니다. 그 당시 율법에 의하면 간음을 하다가 현장에서 들키면 무조건 돌로 쳐 죽이라고 되어 있었습니다. 그런데도 그들은 간음한 남자는 어디로 빼돌리고 여자만을 데리고 와서 예수님께 물었습니다. 이 여자를 어떻게 하면 좋겠어? 예수님을 궁지에 몰아넣기 위해서 꾸민 음모요 계략이었습니다. 그때 주님께서 그녀를 용서해 주어라 하고 말하면 율법을 어기게 됩니다. 율법을 어기면 예수님은 즉각 율법을 어긴 죄목으로 고소되어서 유대인들의 정죄를 받아야 합니다. 그렇다고 여자를 돌로 치라 하고 말하면 평소에 사랑을 강조하며 불쌍한 사람들을 돌아보라고 하셨던 주님은 스스로 거짓말하는 자가 되어서 어떤 봉변을 당할지 모릅니다. 그야말로 보통 시험이 아니죠. 예수님은 그들의 계획대로 궁지에 몰렸습니다. 상황이 긴박해졌습니다. 사람들이 들고 있던 돌이 언제 예수님께 날아올지 모르는 순간입니다. 그러나 그렇게 긴박한 순간에 예수님은 손가락으로 땅에다가 무언가를 쓰셨습니다. 여러분, 그때 예수님이 땅에다 뭐라고 쓴 줄 아십니까? 아무도 알 수가 없습니다. 그 당시에는 히브리 말도 사용했고 헬라 말도 사용했고 로마 말도 사용했습니다. 그렇게 복잡한 언어 문화 속에서 예수님이 땅에다가 어느 나라 글자로 무슨 글을 쓰셨는지 아는 사람이 없습니다. 성경에 그것을 기록하지 않았기 때문에 모르는 것입니다. 또 왜 말로 하시지 않고 땅에다가 글을 쓰셨는지 그것도 정확히 아는 사람이 없습니다. 어떤 사람은 예수님이 땅에다가 그들이 아는 언어로 그들의 죄를 하나하나 써내려갔다고 말합니다.
너는 살인죄, 너는 간음죄, 너는 도둑질한 죄, 너는 거짓말한 죄, 너는 사기죄, 너는 위선죄, 너는 교만죄를 범한 사람이다 하고서 우리 주님께서 한 사람 한 사람 그들의 발 앞에 그들이 지은 죄목을 전부 다 써내려가지 않았을까, 그렇게 주장하는 사람도 있습니다만은 그것은 어디까지나 추측일 뿐 아무도 알 수가 없습니다. 다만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이 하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땅에다가 무언가를 쓰셨는데 그 행동은 흥분한 무리들을 잠시 진정시켰을 것이라는 얘기입니다. 간음한 여인의 주위에 있던 사람들은 지금 격분해 있습니다. 정신이 반절은 나갔습니다. 군중 심리가 최고조로 발동한 상태입니다. 고함을 지릅니다. 돌을 들어서 막 치려는 순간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일단 그들의 격한 감정을 가라앉히고 싶어서 땅바닥에 글을 썼던 것으로 짐작합니다. 어쨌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계속 재촉하니까 마침내 예수님이 일어나서 말씀하셨습니다. 너희 중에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치라. 그리고서 다시 몸을 굽혀 땅에다가 무언가를 쓰셨습니다. 그러자 무리들이 양심의 가책을 받고서 하나씩 둘씩 그 자리를 떠났습니다. 그것도 어른부터 시작하여 젊은이 순으로 자리를 떠났습니다. 여러분, 왜 나이가 많은 사람부터 떠났겠습니까? 나이가 들어갈수록 그만큼 죄도 늘어나는 것이 인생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나이가 들면 주름살과 흰머리만 늘어나는 것이 아니죠. 나이가 들어갈수록 자꾸 죄도 늘어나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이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치라 하고 말씀하셨을 때 죄 많은 어른부터 시작해서 양심의 가책을 받고 도망쳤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어디 가서 우리 성도들은 나이 많이, 많이 먹었다고 자랑하지 마세요. 나이 많이 먹은 것을 자랑하지 말라고요. 나이가 많이 들면 나이가 들어갈수록 늘어나는 것은 죄밖에 없지 않습니까? 우리가 그것을 솔직히 인정하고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어쨌든 오늘 본문을 보면 너희 중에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치라 하고 주님께서 말씀하시니까 나이가 많은 어른부터 젊은이 순으로 다 줄행랑을 쳤습니다. 그래서 마지막에는 예수님과 그 여인만 남게 되었어요. 그때 예수님이 여인에게 물으셨습니다. 여자여, 너를 고발하던 그들이 어디 있느냐? 너를 정죄한 자가 어디 있느냐? 여인이 대답했습니다. 주여, 없나이다. 아무도 없나이다. 그러자 주님은 즉각 이렇게 선언하셨습니다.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아니하노니 가서 다시는 죄를 범하지 말라.
사건의 막이 내렸습니다. 그러나 이 사건은 우리에게 참으로 놀라운 메시지를 던져주고 있습니다. 이 사건 속에는 우리를 용서하시고 구원하시는 예수님의 사랑이 태산처럼 드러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것이야말로 복음 중에 복음이 아닐 수 없지요. 그러면 이 사건이 주는 중요한 메시지가 무엇입니까? 첫째로 사람은 모두 다 죄인이라는 것입니다. 오늘의 본문 칠 절을 보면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너희 중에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치라. 그랬더니 돌을 들고 있던 사람들의 반응이 어떠했습니까? 구 절 말씀을 보면 이렇게 증언합니다. 그들이 이 말씀을 듣고 양심의 가책을 느껴 어른으로 시작하여 젊은이까지 하나씩 하나씩 나가고 오직 예수와 그 가운데 섰는 여자만 남았더라. 예수님이 죄 없는 사람은 돌로 치라 하고 말씀하셨지만 돌을 들어 친 사람은 단 한 명도 없었습니다. 어른부터 시작해서 젊은이 순으로 하나씩 하나씩 그 자리에서 다 도망쳤습니다. 간음한 여인이나 돌로 치려고 하는 그들이 똑같은 죄인이었기 때문입니다. 여인은 죄가 드러났고 그들은 죄가 드러나지 않았을 뿐 모두가 같은 죄인이었습니다. 바로 이것이 우리의 실상인 줄 아시기를 바랍니다. 이 세상에 누가 감히 죄 없다고 큰소리 칠 수가 있겠습니까? 독일 태생의 작가 에른스트 레마르크가 쓴 서부전선 이상 없다라는 책이 있습니다. 이 소설을 영화로 만들어서 아마 보신 분들이 많을 것입니다. 이 소설을 보면 시대적 배경이 제일 차 세계대전을 일으킨 독일입니다. 독일의 아주 어린 소년 일곱 명이 전쟁에 나가고 싶어서 자원을 했고 마침내 일곱 명의 소년들이 전쟁터에 나갑니다. 아무것도 모르는 철부지 소년병들은 삼 년 동안 치열하게 싸웠습니다. 용감하게 싸웠습니다. 그러다가 나중에는 다 죽고 맙니다. 주인공인 파울 보이머가 맨 나중에 죽는데 그가 죽기 전에 벌인 전투에서 적과 마주선 상태로 총을 쏩니다. 무자비하게 총을 난사합니다. 한참 쏘다 보니까 주위가 조용해졌습니다. 웬일인가 하고 살펴보았더니 주위에 있는 군인들이 다 죽어버렸던 거예요. 그런데 가까이 가서 시체들을 살펴보니까 그들이 자신과 똑같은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들도 어머니가 있고 그들도 사랑하는 사람이 있는 젊은이들이었습니다. 그들도 조마조마한 마음으로 기다리는 가족이 있었단 말이에요. 그런 것을 생각해 보면서 주인공은 그 자리에서 절규를 합니다. 나는 이제야 비로소 당신들이 나와 똑같은 인간임을 깨달았습니다.
그들은 머리에 뿔 달린 마귀가 아니라 자기와 똑같은 인간인 것을 깨달았다고 고백을 했던 것입니다. 주인공이 총을 쏘아서 상대방이 죽었습니다. 그런데 그 죽은 사람들이 어떤 사람입니까? 자신과 똑같은 인간이라는 거예요. 자기 자신과 다를 바가 없는 사람인데 누가 누구를 비난하고 누가 누구를 정죄하고 누가 누구를 쏘아 죽일 수 있느냐 하는 얘기입니다. 마지막에 주인공이 죽던 날 독일군 사령부에서는 이런 기록을 남깁니다. 서부전선 이상 없음. 사람들이 피차 쏘아 죽이고 많이 희생되었는데 서부전선은 이상 없다고 기록하면서 그렇게 그 글이 끝나지요. 반전 메시지를 담은 이 소설은 현대인의 결정적인 죄가 자기 자신을 잃어버렸다는 데서 찾고 있습니다. 현대인들은 자기 자신을 모른다는 것입니다. 내가 죄인인 것을 모르고 다른 사람만 탓하고 살아간다는 얘기입니다. 내 눈 속에 있는 들보는 보지 못하고 다른 사람의 눈 속에 있는 티만 지적하며 살아가고 있으니 이것이 얼마나 큰 비극이냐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정직해야 합니다. 우리는 너나 할 것 없이 하나님 앞에서 똑같은 죄인인 것입니다. 여러분, 들킨 죄인과 아직은 들키지 않은 죄인 이야기를 아십니까? 이 세상 사람들은 들킨 죄인과 아직은 들키지 않은 죄인으로 분류할 뿐이지 하나같이 다 죄인이라는 것입니다. 이 세상에 죄인 아닌 사람은 단 한 명도 없는데 죄인이라고 불리고 정죄당한 사람은 들킨 죄인이고, 들킨 죄인을 향하여 손가락질하는 사람은 아직 들키지 않은 죄인일 뿐 크게 차이날 것이 없다는 얘기입니다. 그렇습니다. 이 세상에는 죄 없는 사람이 단 한 명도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 또 성경은 말씀합니다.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으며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하나님 앞에서 우리는 모두 다 죄인입니다. 그런데 문제가 있습니다. 그것이 뭔지 아십니까? 그것은 바로 내가 죄인이면서도 죄인임을 모르고 산다는 점이 문제인 것입니다. 내가 죄인인 것을 알아야 복음이 복음되고 내가 구원받을 수 있는 길이 열리는데 사람들은 이것을 모릅니다. 그래서 오늘 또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말합니다. 저는 국가의 법에 저촉되는 일을 한 적이 없습니다. 이만하면 내가 다른 사람보다 낫지 않습니까? 그래도 나는 있는 곳에서 최선을 다하고 사는 사람입니다. 나는 죄악된 생활보다는 선한 생활을 더 많이 하고 사니까 그래도 괜찮지 않습니까?
이렇게 주장하는 사람들이 있는데요. 사실은 이것이 바로 모두가 다 죄인임을 부정하는 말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다른 사람보다 죄가 적다고 해서 죄가 없다고 할 수 있습니까? 최선을 다했다고 해서 죄가 의로 바뀔 수 있습니까? 선한 행실이 많다고 해서 악한 행위가 덮어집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모두가 다 죄를 인정하지 않으려고 하는 인간의 변명일 뿐입니다. 우리는 모두가 죄인입니다. 독사의 새끼가 태어날 때부터 독을 머금고 태어나듯이 우리는 죄를 품고 이 땅에 태어났습니다. 그래서 주님은 오늘 또 말씀하십니다. 나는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불러 회개시키러 왔노라. 예수님은 분명히 모든 사람을 죄인으로 보셨고 죄인된 우리들을 구원하러 오셨습니다. 그러므로 예수님 앞에 겸손하게 무릎 꿇는 사람만이 은혜의 보좌를 바라볼 수 있습니다. 예수님 앞에서 솔직하게 죄인임을 고백하는 사람만이 구원받을 수 있는 것입니다. 코페르니쿠스는 지동설을 주장했던 폴란드의 유명한 천문학자입니다. 이분이 세상을 떠날 때 자기의 묘비에 쓰일 비문을 직접 썼는데 그 묘비에 이런 글을 남겼습니다. 하나님 아버지시여, 저는 바울이 가졌던 특권을 구하지도 않습니다. 베드로에게 주셨던 능력을 구하지도 않습니다. 다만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실 때 옆에 있던 강도에게 베푸신 그 긍휼을 구할 뿐입니다. 코페르니쿠스는 그저 강도에게 베푸신 긍휼을 저에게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고 간구했습니다. 무슨 얘기입니까? 하나님, 저는 그 강도 같은 사람입니다. 저는 죄인에 불과할 뿐입니다. 라는 것이 그의 마지막 유언적인 고백이었던 거예요. 바로 거기에서 귀중한 복음을 우리는 발견할 수 있습니다. 내가 죄인인 것을 인정하지 않는 한 절대로 구원의 문은 열리지 않습니다. 예수님 당시에 예수님 주위에 있던 바리새인들을 보십시오. 그들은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도 자신들이 죄인인 것을 인정하지 않았죠. 그 결과가 무엇입니까? 그들은 평생을 영적인 맹인으로 살았고 인생의 어두운 밤길을 더듬거리다가 마침내 멸망하고 말았습니다. 구원하기를 원하는 자, 구원받기를 원하는 자는 먼저 주님 앞에서 솔직해야 합니다. 주님, 나는 죄인입니다. 오직 주님의 은총만 필요할 뿐입니다. 이런 진지한 고백이 있어야 합니다. 그래야 십자가가 눈에 들어오고 나를 위해 죽으신 주님 앞에 엎드릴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들은 언제나 자신의 모습을 솔직하게 볼 수 있는 눈이 있기를 바랍니다. 주님, 저는 죄인입니다 하고 무릎 꿇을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내가 참으로 죄인이로구나 하고 깨닫는 순간부터 구원의 문은 활짝 열리게 되는 것입니다. 다음 두 번째로 본문을 통해서 주시는 메시지는 죄인일지라도 예수님 앞에만 가면 산다는 것이 그것입니다. 오늘의 본문 삼 절을 보면 이렇게 말씀하죠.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 음행 중에 잡힌 여자를 끌고 와서 가운데 세우고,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은 여인을 죽이려고 예수님 앞에 끌고 왔습니다. 그러나 여인의 입장에서 보면 그것이 여인을 살리는 결과가 되었습니다. 그들은 여인을 죽이려고 했지만은 예수님은 그 여인을 살리기 위해서 진즉부터 기다리고 계셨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살기를 원하는 자는 먼저 예수님 앞에 나와야 합니다. 예수님 앞에 억지로라도 끌려와야 합니다. 예수님 앞에 나오기만 하면 그 어떤 죄인도 사죄의 은총을 덧입고 구원받고 새 사람으로 태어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죄 없다고 할 수 없지요. 어떤 면에서 우리는 걸레 같은 인생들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아무리 죄가 많고 허물이 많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는 아버지이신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얼마나 불쌍히 여기셨던지, 얼마나 우리를 사랑하셨던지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내어 주시기까지 사랑하셨습니다. 이 땅에 오신 주님은 우리의 죄악을 담당하시려고 친히 십자가를 지셨습니다. 그곳에서 내 머리로 지은 죄를 사하시려고 머리에 가시면류관을 쓰셨습니다. 그곳에서 내 손으로 지은 죄를 사하시려고 양손에 못을 박으시고 양발에 못을 박으셨습니다. 주님은 내가 마음으로 지은 죄를 사하시려고 옆구리에 창을 받으셨습니다. 주님은 나의 모든 죄를 사하시려고 나를 대신하여 갈보리산 십자가 위에서 속죄의 제물이 되신 것입니다. 그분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정죄를 받았으니 너희에게는 더 이상 정죄가 없노라. 주님은 죄는 미워하시지만 죄인은 사랑하십니다. 가난은 미워하시지만 가난한 사람은 사랑하십니다. 실패는 미워하시지만 실패한 사람은 사랑하십니다. 질병은 미워하시지만 병든 사람은 사랑하십니다. 그러므로 누구든지 예수님 앞에 나오기만 하면 살아나게 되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인생살이에서 실패했어도 괜찮습니다. 죄책감에 시달려도 괜찮습니다. 상처투성이라도 괜찮습니다. 관음죄를 지었어도 괜찮습니다. 어떠한 죄를 범했다 할지라도 괜찮습니다. 주님 앞에 돌아오기만 하면 완전히 새로운 역사가 시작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윌리엄 트루 슬리퍼 목사님은 찬송가 이백칠십이 장에서 이렇게 노래하고 있습니다. 고통의 멍에 벗으려고 예수께로 나갑니다. 자유와 기쁨 베푸시는 주께로 갑니다. 병든 내 몸이 튼튼하고 빈궁한 삶이 부해지며 죄악을 벗어버리려고 주께로 갑니다. 이 찬송이 여러분의 찬송이 되고 이 기도가 여러분의 기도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어떠한 죄인이라도 주님 앞에 돌아가기만 하면 죄사함의 은총을 받고 죽음의 길에서 벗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본문을 통해서 주시는 메시지가 있습니다. 그것이 뭐냐? 바로 예수님 앞에 나오기만 하면 예수님을 구주로 모시고 사는 은총을 얻는다는 것입니다. 오늘의 본문을 보면 예수님이 여인에게 이렇게 물었습니다. 여자여, 너를 고발하던 그들이 어디 있느냐? 너를 정죄한 자가 어디 있느냐? 그때 여인이 본문 십일 절에서 이렇게 대답합니다. 주여 없나이다. 주여 없나이다. 본문 사 절 보면 바리새인들이 예수님을 선생이여 하고 불렀지만은 여인은 본문에서 주여 하고 불렀습니다. 이것이 구원받는 사람들의 응답입니다. 여인은 비록 죄가 많았지만 예수님을 구세주로 보는 눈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주여 하고 주님을 불렀습니다. 바로 이것이 그녀를 구원하고 죄악 가운데서 건져낸 것입니다. 주님은 죄 많은 인간의 구세주로 오셨습니다. 그러나 아직도 우리 중에는 예수님을 선생이라 부르면서 무언가를 배우려고만 합니다. 그저 세상적인 지식을 얻으려고 예수 선생이여 하고 주님을 부릅니다. 이런 사람들은 아무리 애쓰고 수고해도 구원의 복을 받지 못합니다. 히브리서 사 장 이 절을 보면 오늘 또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들과 같이 우리도 복음 전함을 받은 자이나 들은 바 그 말씀이 그들에게 유익하지 못한 것은 듣는 자가 믿음과 결부시키지 아니함이라. 듣는 자가 믿음과 결부시키지 아니함이라. 그렇습니다. 똑같이 예수님 앞에서도 믿음이 없는 자들은 예수님을 주님이라 부르지 못해서 구원받지 못한다는 거예요. 그러나 본문에 나오는 여인은 주님 앞에 섰을 때 주여 하고 주님을 불렀지요. 그러자 우리 주님께서는 즉각 이렇게 선언하셨습니다. 여자여, 너를 고발하던 그들이 어디 있느냐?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아니하노니 가서 다시는 죄를 범하지 말라. 바로 이것이 복음 중에 복음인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을 선생이라 부를 때는 아직도 정죄가 있고 근심이 있고 걱정이 있지만 예수님을 주라 부를 때에는 더 이상 정죄가 없습니다. 심판이 없습니다. 저주가 없고 슬픔이 없고 요동하는 바다도 없습니다. 예수님을 구주라 고백하는 순간 나를 불행하게 얽어매는 세상적인 것들이 모두 다 사라지고 마는 것입니다. 이십 세기를 대표하는 신학자 중에 한 사람인 폴 틸리히는 현대인에게 세 가지 불안이 있다고 말합니다. 그 첫째가 죽음에 대한 공포 때문에 오는 불안이고, 둘째는 삶에 대한 공허함 때문에 오는 불안입니다. 그리고 셋째는 죄책감 때문에 오는 불안입니다. 그런데 폴 틸리히는 이 모든 것의 중심에 죄의 문제가 있다고 말합니다. 죄가 없으면 죽음의 불안을 느끼지 않을 것이고, 죄가 없으면 공허함이나 죄책감을 느끼지 않을 것입니다. 우리가 만나는 모든 문제의 내면에는 죄의 문제가 도사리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나 주님 앞에 서기만 하면 죄의 문제, 죽음의 문제, 불안의 문제를 다 해결할 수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주님은 이 땅에 진리의 빛이요, 사랑의 빛이요, 구원의 빛으로 오셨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가끔 태양을 등지고 앞으로 걸어갈 때가 있습니다. 그때는 그림자가 내 앞에 나타납니다. 그 그림자는 뛰어가도 잡을 수가 없고 온갖 힘을 써도 없앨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내가 태양을 향해서 돌아서기만 하면 그림자는 더 이상 보이지 않습니다. 우리의 신앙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빛이 되신 예수님을 등지고 달리면 달릴수록 내 앞에 인생의 그림자는 앞서가고 어두움이 나를 가로막습니다. 항상 그 그림자가 장애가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빛이 되신 예수님을 바라볼 때는 그림자가 없어집니다. 모든 어두움이 사라집니다. 오직 예수님만 보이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들은 빛으로 오신 구세주 예수님 앞에 나아가는 것을 즐거워해서 항상 사죄의 은총을 덧입고 모든 일에 승리하는 주님의 자녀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